이 소리가 의자 소리가 맞는지 확인을 하려면 뒤에 시트를 한번 양쪽 다 접은 다음에 한번 운행을 해보시고 소리가 안 난다 그러면은 뭐 뒤에서 나는 소리가 100%이기 때문에 이 작업을 한번 해주시면 소리가 잡힐 겁니다. 안녕하세요. 내 차가 알고 싶다 기능장 용입니다. 오늘은 누구나 쉽게 잡을 수 있는 실내 잡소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. 차종은 스포티지 R, 투싼 iX, QM6도 있고요. 소형차들 중에서는 레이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이 차들의 공통점은 뒤에 시트가 차체에 고리에 연결되어 있어서 고정이 되는 타입인데요. 등받이 각도 조절이 안 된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럼 어떤 소리가 나는지 실차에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3, 2, 1. 3, 2, 1.
방금 났던 이렇게 따닥따닥 하는 소리인데요. 특히 노면이 안 좋거나 방지턱을 심하게 넘었을 때 소리가 많이 납니다. 소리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크게 나는 상황인데요. 유격의 양에 따라서 이게 소리가 클 수도 있고 이거보다 좀 작을 수도 있습니다. 요런 소리가 나면 오늘 영상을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의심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럼 어디에서 소리가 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뒷좌석에 보면 이렇게 의자를 접었을 때 의자를 고정할 수 있는 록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고리가 나와 있는데요. 문제는 이 록하고 고리 사이에 어느 정도 유격이 있다는 겁니다. 차량이 주행하면서 그 유격이 흔들리면서 소리가 나게끔 되어 있거든요. 그러면 이 소리가 의자 소리가 맞는지 확인을 하려면 뒤에 시트를 한번 양쪽 다 접은 다음에 한번 운행을 해보시고 소리가 안 난다 그러면은 뭐 뒤에서 나는 소리가 100%이기 때문에 이 작업을 한번 해주시면 소리가 잡힐 겁니다. 그 유격을 없애는 방법은 이 고리 부분에 흡음 테이프를 감아서 고리를 살짝 사이즈를 키우는 겁니다. 그리고 흡음 테이프가 약간의 텐션이 있기 때문에 유격을 싹 없애주는 효과를 발생을 시킬 겁니다. 자, 요게 바로 흡음 테이프인데요. 테이프 같이 생겼는데 헝겊처럼 재질이 돼 보이죠. 요게 시중에 뭐 한 1,000원에서 비싸면 뭐 한 1,500원, 2,000원까지도 하는 제품들이 있습니다. 요거를 하나 구입하셔가지고 이 부분에다가 한 5바퀴 정도 감아 주시면 됩니다. 간단하죠? 흡음 테이프는 이렇게 원하는 만큼 이렇게 벌린 다음에 손으로 찢으면 간단하게 찢어져요. 종이 찢어지듯이. 닿는 면에 이렇게 대략 한 5바퀴 정도 감아주시면 약간 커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상태로 이제 의자만 다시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. 지금 흡음 테이프를 감고 흔들어 보면 유격이 전혀 없이 이렇게 단단하게 장착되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럼 반대편 쪽도 감고 바로 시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흡음 테이프를 다 감았으니까 시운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지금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아까 지나갔을 때 소리가 굉장히 많이 났던 구간인데요. 지금 작업을 하고 운행을 해도 전혀 소리가 안 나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실내에서 흔히 날 수 있는 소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본인 차량에 뒤에서 이렇게 소리가 난다면 요 1,000원 정도면 살 수 있는 흡음 테이프로 소리 나는 부분을 한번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오늘 여기에서 영상 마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내 차가 알고 싶다에서는 카센터에서 자동차 정비를 받으시면서 호구가 되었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나 평소 내 차 관리나 정비 시 궁금한 점이 있으셨던 분들의 제보를 기다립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.